장대장 부동산 그룹에서 추천하는 알짜 급매물. 이번 매물은 천안시에 있는 단독주택과 택지 매물입니다. 충청남도 천안시 경부고속도로 오른쪽에 있는 천안시민공원 근방에 위치한 정성 가득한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이 매물은 천안 아이씨와 매우 가깝습니다. 왼쪽으로는 천안 시내 번화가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특히 신세계 백화점이 있는 천안 종합터미널 근처는 요즘 천안에서 가장 핫한 곳이라고 합니다. 트렌디한 브랜드들로 가득한 이곳은 천안 종합터미널 신세계 백화점 근처입니다. 고속버스 터미널도 종합터미널에 함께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이 천안의 교통의 요충지인 것 같네요. 네, 번화가에서 조금 눈을 돌리면 오른쪽으로 오늘의 매물 위치가 보입니다.
I know better than to call back. I missed your call, I finally think I'm
대문과 담장만 봐도 주인의 정성에 느껴지는 깨끗한 벽돌집.
I know it hurts when love bites
창들도 모두 큼직하게 내어서 굉장히 밝을 것 같습니다.
back. Got a better place to be, where the only focus is me. Being weightless got me feeling like I'm flying. I've been holding on to these dreams. I'm ready to take the leap, 'cause
마당을 보면 정말 입이 벌어지는데요. 화려하진 않지만 정갈하게 정리돼 있고 곳곳에 심어진 꽃나무들은 예쁘게도 자라났죠.
주차 공간은 대문 안쪽으로 여유롭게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단층 건물은 창고입니다.
All the skies, they will all look blue. I
짧고 깔끔하게 정리된 잔디가 주인의 성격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I got a better place to be, where the only focus is me.
태조산 입구에 위치지만 묘지는 근처에 단 한 개도 없다고 합니다.
I've been holding on to these dreams. I'm ready to
이 집의 가장 큰 매력은 도시를 떠나 자연 속에서 사는 듯하지만 오 분만 나가면 교통의 요충지, 쇼핑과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번화가라는 사실인데요. 반전 매력을 갖고 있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큼직해서 넉넉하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Did you really think that you could just fix it like that?
현 주인분이 혼자 지내시다 보니 바닥도 관리가 아주 잘 되어진 것 같네요.
Your version of fact.
창밖에 이국적인 집들도 거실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Can't hold on, we already started breaking. I'm not yours, so stop acting like you own me and know me. No, you're never gonna show me. I'm so
위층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heartbroken. I'm too far gone, I just can't even hold on. No, I know I should have stopped.
이 층 거실입니다.
Noticed you.
이 벽은 현 주인분께서 무려 사십 센티미터의 두께로 두껍게 만드신 거라고 합니다. 산의 기운을 정면으로 받으니 풍수적으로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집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은 너무나 아름답죠. 이 층 거실에서 바깥만 바라봐도 시간이 금방 갈 것 같네요.
뒤쪽으로 나가면 작은 밭이 있는데요. 지금은 비어있지만 작은 텃밭 가꾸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Trying to make it seem like it's
마당 한켠에는 양지 바른 곳에서 장독대들이 줄지어 장을 숙성시키고 있습니다. 자연 속 삶을 원하지만 어느 정도 도시의 편의도 누리고 싶은 분들은 주목하셔도 좋은 매물입니다.
hold on, we already started breaking. I'm not yours, so stop acting like you own me and know me. No, you're never gonna show me. I'm so beyond.
집 근방엔 대단지 타운하우스도 있는데요. 태조산과 천안향교 덕에 근처에는 맛집들이 즐비해 있네요.
Hold on, no. I know I should have stopped it when I noticed your eyes. Look at how they lie. Your eyes, they lie.
대지 사백 평, 창고가 하나 더 단층으로 지어진 이번 급매물의 가격은 이십오억입니다.
저희가 이제 직원도 또 이렇게 모집을 합니다. 참신한 직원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계셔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오시면 교육을 통해서 많은 거를 또 가르쳐 드리고 실전에서 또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여기다 신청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또 뭐 사람인이나 또 이렇게 또 인원 채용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죠. 거기를 통해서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